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 이 시간에는 13쪽부터 교과서 18쪽까지 문제풀이를 같이 한번 해봅시다. 자, 오늘 우리가 풀게 되는 요 단원, 유리수와 수소 단원에서는 뭐 자주 이제 출제되는 문제 유형이 유한소수의 또는 순환소수의 조건, 뭐 이런 것들 보통 물어보는 문제 자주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게 순환소수의 표현 방법, 그 다음에 순환소수의 순환마디를 이용한 순환마디를 이용한 규칙성에 관한 문제. 자, 뭐 소수 아래 100번째짜리 또는 200번째짜리 숫자는 어떤 수일까요? 이렇게 물어보는 문제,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축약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1번부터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지금 현재 다음 분수를 소수로 나타내고 유한소수와 무한소수로 구분해 달라 그랬어요. 직접 나누기를 하면 되겠죠. 자, 4분의 1은 1 나누기 4니까 아마 0.25가 될 거예요. 당연히 요거는 유한소수 됩니다. 자, 그 다음에 3분의 2는 2 나누기 3을 하면 요게 0.6666이 반복되는 숫자라서 이게 무한소수가 돼요. 무한소수. 자, 그 다음에 6분의 1은 1 나누기 6이죠. 요거 1 나누기 6 이런 거 좀 못하는 사람이 간혹 가다가 있는데 한번 해봅시다. 1 나누기 6을 한번 해볼게요. 자, 직접 나누기 했는데 나눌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0을 하나 주고 여기 10으로 바뀌어야 되겠죠. 그래서 6, 1은 6이 됩니다. 6, 1은 6이 되고 여기 4고 0 하나 생기죠. 6, 6에 36이에요. 그 다음 계속 나머지가 4가 남는 거예요. 그럼 또 여기 0을 하나 더 붙이고 6, 6에 36이니까 36이면 또 4가 되겠죠. 계속 반복되니까 이게 0.1666666이 반복되죠. 6 적고 그냥 끝에 점점점이라고 표현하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가 무한소수가 되겠죠. 무한소수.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마이너스 8분의 5인데 마이너스 부호는 유한소수, 무한소수 판단할 때 부호는 신경 안 써도 되니까 8분의 5라고 생각해줘도 됩니다. 그럼 당연히 뭐예요? 5 나누기 8 한번 해봅시다. 5 나누기 8. 8 하면은 나누기 바로 못하니까 0을 하나 주면은 뭐가 됩니까? 8, 6에 48 되겠죠? 48이면 요거 아마 20이 남을 거예요. 그럼 8, 2, 16. 그죠? 그 다음에 나머지 4니까 0 하나 생기니까 40이니까 8, 5, 40 하면 딱 떨어지겠죠. 그죠? 이렇게 딱 떨어지겠네요. 자, 계산하면 그래서 이게 0.625가 되겠죠. 끝이 있으니까 요거는 유한소수가 되겠네요. 자, 이런 것처럼 유한소수, 무한소수 구분해 보니까 유한소수 되는 건 1번하고 4번이 되겠죠. 자, 이렇게 판단할 수 있고, 여기서 이제 결국 우리가 알 수 있는 내용이 뭐냐면, 유한소수는 결국에는 물론 이제 기약분수로 미리 먼저 나타내야 되겠죠. 여러분이 이제 유한소수 조건을 배웠겠지만 기약분수로 만들었을 때 일반적으로 유한소수는 어떤 특징이 있어요? 분모가 있는데 분모를 소인수 분해했을 때 분모 소인수가 여기 있는 요 1번하고 4번을 한번 보세요. 소인수가 이게 2의 거듭제곱이 돼 있죠. 여기 소인수 분해하면은 그 분모 소인수가 2나 5뿐일 경우, 요 뿐일 경우에 이런 경우를 우리가 뭐라고 한다 그랬어요? 이거 유한소수라고 한다 그랬죠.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겠죠. 이 두 가지는 분모 소인수가 2나 5뿐이죠. 여기 2번하고 3번은 분모 소인수에 2, 5 이외에 다른 수가 있으니까 유한소수가 될 수 없겠죠. 자, 그러면은 쭉 가서 이제 2번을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자, 순환마디를 말하고 순환마디에 점을 찍어 간단하게 나타내시오 그랬어요. 자, 여기는 6, 4, 6, 4가 반복되니까 순환마디는 6하고 4고, 그 다음에 2.64니까 6하고 4 위에다가 이렇게 점을 두 개를 찍어주면은 순환마디로 점을 찍어서 표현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여기 0.531, 531, 531이니까 순환마디는 5하고 3하고 1이고 표현하면은 0.531인데 이게 순환되는 수 위에 점을 찍는데 연속적으로 돼 있으면 제일 처음하고 제일 마지막 끝만 해주면 됩니다. 중간에는 할 필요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거 3.1303030이니까 이 0이죠. 0, 30. 30이 반복되죠. 네, 순환마디는 3하고 0이고 나타내면 3.130이죠. 그래서 3하고 0 위에 표현해주면 되겠죠. 점을. 자, 그 다음에 2.41479, 479, 479, 479죠. 479. 그래서 순환마디는 479이고 479가 되고, 자, 표현해주면 어떻게 되겠어? 479가 되고 표현해주면 2.41, 그 다음에 479, 479, 479니까 479, 479, 479니까 자, 479라고 하고 4하고 9 위에다가 점 찍어주면 되겠죠. 자, 요렇게. 자, 13쪽은 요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고 넘어가서, 자, 그 다음에 14쪽은 뭐 특별한 거 없으니까 탐구하기니까 여러분들 각자 한번 해보고, 자, 우리 15쪽을 한번 봅시다. 15쪽이 3번 한번 볼까요? 3번. 자, 3번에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것을 모두 찾으시오 그랬어요. 자, 유한소수가 되려면 우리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자, 주어진 분수를 예를 들면 분수를 기약분수로 먼저 만들고 약분을 해주고 난 다음에 그 분모 소인수가 자, 3번, 자, 3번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것을 모두 찾으시오 했죠? 자, 그러면은 유한소수 되려면 어떻게 돼야 한다 그랬어요? 유한소수 되려면 먼저 주어진 분수를 기약분수로 만든 다음에 우리가 주어진 분수의 분모를 소인수분해했을 때 분모의 소인수가 2나 5뿐이어야 된다 그랬어요. 그때 유한수가 될 수 있다 그랬죠. 자, 먼저 45분의 18이야. 1번. 요거 약분이 덜 돼서 기약분수가 아닙니다. 그래서 요거 9로 나누면 요거 5분의 9, 5, 45, 9, 28, 5분의 2죠. 분모 소인수가 2나 5뿐이죠. 이미 소인수분해가 됐잖아. 그래서 요거는 유한소수가 될 수 있겠죠. 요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자, 마이너스 80분의 7. 예, 마이너스는 신경 쓸 필요 없고, 80을 이거 소인수 분해하면, 80을 소인수 분해하면 이게 이 16 곱하기 5죠. 그래서 2의 4제곱 곱하기 5가 되겠죠. 그래서 소인수 분해하면은 2의 4제곱 곱하기 5니까 7 되죠. 자, 그래서 분모 소인수가 2나 5뿐이니까 얘도 유한소수가 되겠죠. 됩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12분의 25인데 이거는 이미 약분이 다 됐죠. 근데 12는 2의 제곱 곱하기 3이잖아요. 25니까 분모 소인수가 2나 5뿐이 아니죠. 2, 5, 2외에 다른 수가 있죠. 요거는 유한소수가 안 되겠죠. 자, 그 다음 4번은 약분을 할 수 있겠죠. 요거 2의 제곱하고 6이 약분되니까 2의 제곱에서 2 하나만 약분하면 3이죠. 분모. 약분하면 여기 3이 되고, 분모 소인수 중에 2, 5, 2외에 다른 수가 7이 하나 존재하니까 얘는 유한수 될 수 없겠죠. 그래서 되는 거는 1번하고 2번이 됩니다. 자, 이제 15쪽 다음에 16쪽은 뭐 특별한 거 없으니까 여러분들 각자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고, 자, 17번에 이제 4번을 같이 한번 볼게요. 자, 4번에 다음에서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는 것을 모두 찾고 그 수를 순환소수로 나타내시오. 유한소수가 안 된다는 말은 결국에는 순환소수가 된다는 말이겠죠. 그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는 수는 어떤 수가 되겠어요? 유한소수가 나타내려면 분모 소인수가 2나 5뿐이어야 되잖아요. 근데 유한소수가 안 된다는 말은 기약분수로 만들었을 때 분모 소인수가 2 하고 2와 5 이외의 수가 존재하는 거지. 존재한다는 거죠. 그 전에 뭐가 돼야 돼요? 당연히 기약분수로 만들어줘야 돼요. 이게 안 만들어진 상태에서는 확인할 수 없으니까. 자, 그래서 15분의 4 기약분수죠? 자, 이제 소인수분해, 분모 소인수분해 하면은 3 곱하기 5분의 뭐 4니까 2, 5 이외에 다른 수가 존재하니까 얘 나타낼 수 없는 수죠? 유한소수로. 이거 맞죠? 자, 그 다음 40분의 7인데 이 40은 소인수 분해하면 2의 세제곱 곱하기 5입니다. 2분의 7이니까 분모 소인수가 2나 5밖에 없죠. 그럼 얘는 그냥 유한소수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90분의 3인데 요거 약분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30분의 1이죠. 그 30은 소인수 분해하면은 6, 5, 30이니까 2 곱하기 3 곱하기 5가 될 거예요.
그 분모 소인수가 2, 5 이외에 다른 수가 존재하죠. 3이. 그 얘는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으니까 3번 맞죠? 나타낼 수 없는 거 찾으니까. 자, 그 다음에 4번. 4번에 2 곱하기 5 곱하기 7분의 21인데 요거 7로 약분하면은 3이니까 분모 소인수가 2나 5밖에 없죠. 얘는 유한소수가 되겠죠. 되는 거는 요 두 개인데 나타낼 수 없는 것을 찾았고 그 다음에 그 각각이 나타낼 수 없는 수를 순환소수로 나타내 보라고 그랬어요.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지금 15분의 4니까 어떻게 돼야 되겠어요? 4 나누기 4 나누기 15를 해야 되겠죠. 이거 은근 또 나누기 또 잘 안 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자, 요거 어떻게 해야 돼요? 바로 안 나눠지니까 0을 하나 줘야 되겠죠. 그래서 40으로 바꾸면 여기 2가 되겠죠. 2. 그래서 여기 15 곱하기 2는 30이고 여기 10이고 하나 내려오면 100이죠. 그 다음에 여기 얼마까지 줄 수 있을까요? 15 곱하기 6 하면은 90 되니까 90이 되겠죠. 그 다음에 다시 여기 10이니까 0 하나 내려오면 계속 뭐가 되는 거예요? 6이 되겠죠. 이렇게 쭉 내려가니까 6이 반복되는 숫자가 나오니까 얘가 뭐야? 0.26666인데 순환마디가 6이니까 2하고 6하고 위에다가 6 위에다가 점 찍어주면 되겠죠. 0.2666이니까. 자, 그 다음에 요거 지금 3번은 마이너스 30분의 1이니까 1 나누기 얼마야 돼요? 1 나누기. 1 나누기. 1 나누기 30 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도 0 주면 10이죠. 아직 나누기 안 되니까 한 번 더 줘야 돼요. 0을. 0을 한 번 더 주면 100이죠. 100. 100으로 바꾸니까 3, 3은 9죠. 이거 3을 곱하면 90이 되겠죠. 그 다음부터 계속 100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3이 계속 반복되는 거죠. 이렇게 쭉 반복될 거야. 그러니까 얘가 0.333333이니까 마이너스 앞에 붙어있으니까 마이너스 0.3만 반복되니까 3에 위에다가 점 찍어주면 되겠죠. 이렇게 되겠네요. 자, 0.03333이니까 결국에는 답이 마이너스 0.에 0 다음부터 3이 반복되니까 마이너스 0.03333이니까 여기다 3 찍어주면 되겠죠. 이렇게 답이 됩니다. 자, 이제 그 다음에 의사소통 5인데 뭐 이거 특별한 거 없죠. 7분의 5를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겠죠. 분모 소인수가 2, 5 이외에 다른 수가 존재하니까. 이게 당연히 순환소수로 나타내야 되는데 이거를 5 나누기 7을 실제 계산기로 하면은 유한소수로 안 나오는 까닭은 뭐겠어요? 계산기 칸이 결국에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수를 나타낼 수 없기 때문에 나타낼 수 있는 수까지만 나타내고 거기서 더 이상 나타낼 수 없죠. 원래는 더 뒤에 있는데 표현할 수 없기 때문에 유한소수로만 보일 수밖에 없는 거고 뒤에는 또 숫자가 계속 있겠죠. 계산기의 한계입니다, 이게. 자, 이렇게 그냥 넘어갑시다. 네, 넘어가고. 자, 그러면 이제 17쪽은 뭐 이렇게 정리하는 걸로 하고, 자, 이제 마지막 18쪽. 18쪽 문제 같이 한번 해봅시다. 위에 거 개념 점검하기는 여러분들 같이 한번 해보세요. 자, 1번. 자, 1번에 순환마디의 를 구하고 순환마디에 점을 찍어 간단하게 나타내라고 했죠. 3.141414니까 순환마디가 뭐예요? 1하고 4죠. 1하고 4고 순환마디 점 찍어 나타내면 어떻게 되겠어요? 3.14에 여기 위에 점 찍으면 되겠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0.001 01 01이니까 01이 반복돼. 순환마디가 01이고 표현을 해주면 어떻게 되겠어요? 0.0이고 둘째 자리부터 반복되니까 0, 1, 0, 1, 0, 1이니까 여기 둘째 자리, 셋째 자리 점 찍어주면 되겠죠. 이렇게. 자, 그래서 세 번째 1.779, 779, 779니까 소수 바로 첫째 자리부터 반복되네요. 779가 순환마디고 1.779니까 779라고 하고 7 위에 9 위에 점 찍어주면 되겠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17.2641, 641, 641, 641이 반복되죠. 641, 641. 그럼 얘는 어떻게 되겠어요? 17.2 641이니까 641 반복되니까 6하고 1 위에다가 점 찍어주면 되겠죠. 이렇게. 자, 그 다음 두 번째 문제. 11분의 1을 소수로 나타낼 때 소수점 아래 100번째짜리 숫자는 얼마인지 구해보세요. 그랬어요. 그럼 당연히 나누기 11, 1 나누기 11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나누기 바로 안 되니까 0 주면 여기 0이 되겠죠? 그래도 나누기 안 되죠. 한 번 더 줘야 되겠다. 그지? 0을 한 번 더 줄게요. 0 더 주면 100이죠. 100이면 여기 9라고 해야 되겠네. 그지? 그러면 99죠. 99. 그럼 당연히 이제 여기 1 나오니까 바로 또 나누기 안 되니까 0 하나 내려오지만 나누기 안 되니까 0을 하나 더 줘야 되겠죠. 그 다음 다시 이제 0 더 줬으니까 0 하나 내려오죠. 여기. 더 하나 나오겠죠. 그래서 또 이제 11로 하면 또 9가 되겠죠. 뭐 이런 식으로. 그럼 99니까 이 반복되잖아요, 지금. 그죠? 반복되니까 0.090909네요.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어요. 11분의 1은 실제로 계산하면 0.090909가 반복됩니다. 09. 자, 그러면은, 자, 09 없다 이런 얘기 옛날에 있었는데, 그래서 0하고 9인데, 순환마디가, 여기는 순환마디가 두 개죠. 순환마디 숫자가 두 개입니다. 두 개가 반복되는 거, 두 개. 두 개가 반복되죠. 그럼 결국에는 100번째짜리 숫자니까 100 나누기 2 하면은 결국은 이 두 개씩 09가 50번이 반복되는 거지. 두 개가 반복되니까 총 두 번씩 50번이 반복되는 거야. 그래서 결국에는 반복되고 끝나죠. 09, 09에서 09가 계속 50번 나오고 끝나는 거야. 끝나는 숫자니까 마지막 끝나는 숫자 9죠. 그래서 100번째 자리는 9가 되겠죠. 숫자 9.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유한소수 3번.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것을 모두 찾으시오. 유한소수 분모 소인수가 2나 5뿐이어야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분모 소인수 2나 5뿐. 요거 소인수 분해하면 2의 4제곱분의 3이니까 요거 되죠. 근데 이건 안 돼. 이거는 약분하면 이거 9분의 1인데 분모 소인수 2, 5 이외에 다른 수가 있으니까 안 됩니다. 자, 그 다음 요거 약분해주면은 3 약분하면은 결국에는 3이 분모에 남죠. 이게 안 되겠죠. 자, 근데 네 번째 수는 7이 약분 아직 안 돼 있죠. 7 약분하면 분모 소인수가 2나 5뿐이잖아요. 그거 얘 유한수 되겠죠. 첫 번째 거랑 네 번째 숫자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4번. 24분의 A를 소수로 나타내면 유한소수가 된다고 한다. 이때 10보다 작은 자연수 A를 구하라. 유한소수가 되게 하는 A 값을 구하는데 그 10보다 작은 자연수를. 자, 4번 같은 문제는 뭐 이런 거는 시험에 반드시 나온다고 봐야 되겠죠. 굉장히 요 유형에 응용된 문제는 굉장히 종류가 많습니다. 아주 가장 보편적인 문제긴 한데 여러분들이 이런 거 이제 잘 풀어봐야 될 것 같고, 특히 이제 이 미지수를 묻는 문제인데 이 미지수가 분자에 있을 때도 있고 분모에 있을 때도 있어요. 예를 들면 뭐 24 뭐 곱하기 a분의 뭐 다른 숫자 뭐 3 뭐 이런 식으로 요게 유한소수가 되게 하기 위한 조건 뭐 이런 거 물어본다든지, 뭐 또 꼭 3이 아니어도 약분되는 수니까 뭐 요게 5, 뭐 이게 유한소수가 되게 하는 a값 이렇게 물어본다든지 이런 것처럼 이게 분자에 있을 때도 있지만 분모에 이렇게 문제에 분모에 있는 문제 숫자를 물어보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둘이 풀이 방식이 좀 달라요. 중요하니까 요거부터 먼저 한번 해볼게요. 4번. 자, 4번에 24분의 A인데 결국에는 분모 소인수가 2나 5분이어야 되겠죠? 자, 24분의 A니까 일단은 뭐 기약분수가 됐다고 하고, 요거 지금 소인수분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24는 8, 3, 24니까 요거 어떻게 되겠어요? 2의 세제곱 곱하기 3분의 A죠. 자, 분모 소인수가 2나 5분이어야 돼. 유한소수가 되려면. 근데 지금 여기 뭐가 있어요? 3이 있으면 안 되겠죠. 그럼 결국 3을 약분할 수 있어야 돼, A는. 그래서 A는 3을 약분하려면 A는 뭐야? 3의 배수가 돼요. 3의 배수? 그죠? 3의 배수가 11. 자, A는 3의 배수가 돼야 되니까 A는 뭐 3도 되고 6도 되고 9, 뭐 12, 15 이렇게 쭉 나갈 거예요. 근데 문제에서 10보다 작다 그랬어. A는 10보다 작아야 돼. 뭐 되는 거 뭐야? 세 가지가 있겠죠? 그래서 답은 A 값을 모두 구하면 3하고 6하고 9가 되겠죠. 369. 자, 369 게임이 좀 재밌어요. 여러분들 나중에 또 따로 해볼 수 있도록 하고. 자, 이제 마지막 문제. 자, 다음 보기 중에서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그랬어요. 자, 1 기역. 자, 분모에 2나 5 이외의 소인수가 있는 기약분수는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다. 2, 5 이외의 다른 소인수가 있는 분수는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죠. 아니, 순환소수죠. 어쨌든 맞아요. 맞는 거고. 니은. 자, 무한소수 중에는 순환소수가 아닌 것이 있다. 자, 우리가 소수를 니은 관련해서 한번 봅시다. 우리가 소수를 어떻게 분류하죠? 소수는 우리가 유한소수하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무한소수로 분류할 수 있죠. 이렇게 분류를 합니다. 그 다음에 특히 이제 무한소수는 또 두 가지로 나눕니다.
순환소수하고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이렇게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어요. 우리가 특히 이제 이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를 우리가 비순환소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좀 더 이제 자세하게 얘기하면 요 유한소수, 순환소수 두 가지를 우리가 일반적으로 유리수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를 특별히 여기는 이제는 무리수라고 우리가 얘기를 해요. 우리가 배운 것 중에는 뭐가 있겠어요? 파이. 파이. 순환하지 않아요. 얘는 끝없이 나가는 소수인데 순환하지 않아. 그래서 얘는 우리가 뭐 이렇게 배웠었죠. 3.141592 하고 계속 나가잖아. 그지? 이걸 파이라고 우리가 표현했어요. 대표적인 무리수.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그러니까 무한소수는 두 가지가 있는데 순환소수가 아닌 거 여기 있잖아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이건 맞죠? 소인수가 2뿐인, 마지막 이제 디귿. 자, 분모의 소인수가 2뿐인 분수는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는 게 아니고 나타낼 수 있죠. 이 틀렸습니다. 그 뭐 분모 소인수가 2밖에 없는 수는 예를 들면 뭐 2분의 3 한번 해볼까요? 여기 얼마 곱하면 돼요? 5를 곱하면 되지. 이거 5 곱하면 되잖아. 2 곱하기 5분의 3 곱하기 5 하면 이거 뭐예요? 이거 10분의 15잖아. 나타낼 수 있죠. 또는 뭐 2의 제곱분의 3 한번 해볼까요? 여기는 5의 제곱 곱하면 되지. 2의 제곱 곱하기 5의 제곱 곱하면 되니까 2의 개수랑 5의 개수랑 맞춰서 계산해주면 10의 거듭제곱이 된단 말이야. 이게 100분의 75죠. 이거 뭐 당연히 0.75가 되겠죠. 2밖에 없는 분수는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모든 수가 다 그래요. 우리가 이제 알아둬야 될 게, 우리가 좀 참고할 게 뭐냐면, 2의 거듭제곱이랑 5의 거듭제곱의 개수가 똑같으면 이게 10의 거듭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10의 거듭제곱은 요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뭐 기억을 하면은 이제 우리가 유한소수 표현할 때 우리가 적용시킬 수 있겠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